건강보험료 할인 신청 마감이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혹시 아직 신청하지 않으셨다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만 합니다. 안녕하세요. 돈과 살이 되는 알짜배기 정보들만 알려드리는 자유인입니다. 오늘은 우리 어르신들께서 매달 내시는 돈 중에서 결코 적지 않은 부담으로 다가오는 건강보험료, 바로 그 건보료를 합법적으로 줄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제도에 대해 다시 한번 강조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도는 신청하는 사람에게만 혜택을 주는데 7월분 혜택까지 받을 수 있는 마감일이 바로 코앞으로 다가왔기 때문입니다. 모르고 지나치면 나만 금전적으로 손해를 보는 일이고 더욱이 내가 할인을 받을 수 있는 대상자임에도 불구하고 그 어떤 안내문이나 통지서 한 장 오지 않는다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어떻게 해야 건보료 할인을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할인을 받을 때 주의해야 할 점은 무엇인지 오늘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 테니 잠시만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우리나라의 건강보험료는 크게 직장가입자와 지역가입자로 나뉘어 부과됩니다. 오늘 전해드릴 정보는 이 두 가지 유형의 가입자 모두에게 해당되는 내용이니 나는 직장에 다니니까 상관없겠지 하고 생각하지 마시고 끝까지 들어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내는 건보료는 무엇을 기준으로 정해지는 걸까요? 크게 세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 바로 소득, 재산, 그리고 자동차입니다. 첫 번째 기준인 소득은 말 그대로 내가 벌어들이는 모든 돈을 의미합니다. 근로소득, 사업소득, 연금소득, 그리고 이자나 배당, 임대소득 같은 기타 소득까지 모두 포함되지요. 두 번째 기준인 재산에는 부동산과 같은 집이나 땅, 그리고 예금이나 주식 같은 금융자산이 해당됩니다. 내가 당장 벌어들이는 돈이 많지 않더라도 보유한 재산이 많으면 그만큼 건보료를 더 많이 내게 되는 구조입니다. 마지막으로 자동차 역시 건보료 산정에 영향을 미칩니다. 쉽게 말해 소득이 높을수록 그리고 재산이 많을수록 건보료를 많이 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어르신들의 소득이라는 것이 항상 일정하지가 않지 않습니까? 특히 지역 가입자이신 분들은 매년 경기에 따라 매출이 달라지고 소득도 크게 변동합니다. 경기가 좋아서 소득이 오를 때도 있지만 요즘처럼 경기가 좋지 않을 때는 소득이 곤두박질 칠 때도 있습니다. 실제로 요즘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 사이에서는 지금이 IMF 외환위기 때보다 더 힘들다는 말이 유행처럼 번지고 있다고 합니다. 주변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을 종종 뵐 수 있는데 우리 어르신들께서 체감하시기에는 어떠신가요? 관련된 경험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큰 위로와 정보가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만큼 살기가 팍팍하고 경제적으로 어렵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으신 것이 현실입니다. 이렇게 우리의 소득이 줄어들게 되면 당연히 그에 맞춰 건강보험료도 줄어들어야 마땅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바로 이 건보료가 다시 계산되는 시점에 있습니다. 매년 11월이 되면 새로운 소득 자료를 바탕으로 건보료가 재산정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종합소득세 신고는 언제 합니까? 바로 5월에 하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 제가 작년에 너무 힘들어서 소득이 크게 줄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 줄어든 소득을 바탕으로 올해 5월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그 소득이 공식적으로 확정되는 시점이 바로 7월 1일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건보료도 7월부터 바로 줄어든 소득에 맞춰서 부과되면 참 좋을 텐데 안타깝게도 시스템상으로는 11월까지 기다려야만 이것이 반영되는 것이 현실입니다. 즉, 내 소득은 5월에 신고가 끝나고 7월 1일에 최종 확정이 되었는데 건보료는 11월분부터 바뀌니까 그 사이의 기간, 다시 말해 7월, 8월, 9월, 10월 이렇게 넉 달 동안은 억울하게도 더 많은 보험료를 계속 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이 기간 동안에는 내가 작년에 줄어든 소득이 아니라 그보다 더 이전인 재작년에 높은 소득을 기준으로 책정된 건보료를 계속 내야만 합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 걸까요? 우리가 5월에 국세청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면 건강보험공단이 그 소득 자료를 10월쯤에나 넘겨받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요즘처럼 모든 것이 빠르게 처리되는 시대에 자료를 넘겨받는데 몇 달이나 차이가 난다니 참 아쉬운 마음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물론 그럴 만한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어쨌든 이런 전산 작업으로 인해 생기는 시간 차이 때문에 우리가 억울하게 건보료를 더 내지 않도록 그 손해를 줄여주는 방안으로 건강보험공단에서 하나의 제도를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다만 우리에게 미리 알려주지는 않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직접 알아서 챙겨 먹어야 하는 혜택인 셈입니다. 바로 건보료 조정 신청이라는 제도입니다. 건강보험공단에서는 이 제도를 이렇게 정의합니다. 소득이 감소한 대상자가 소득부과 보험료 정산 신청을 할 수 있는 서비스. 이 조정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대상자는 소득이 감소한 지역가입자 또는 소득이 감소한 직장가입자 중 보수 외 소득, 즉 월급 외에 다른 소득이 있는 분들입니다. 쉽게 말해 지역가입자는 말 그대로 소득이 줄어든 분들이 대상이고, 직장가입자의 경우에는 월급 말고 따로 금융소득이나 사업소득 등이 있는 분들 중에서 그 추가 소득이 감소한 분들이 조정 신청 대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참고로 직장가입자의 경우 이 제도가 원래는 해당되지 않았었는데 24년 12월에 법이 개정되었습니다.
그래서 25년 1월부터는 조정 대상이 되는 소득의 범위가 기존의 사업소득과 근로소득에서 이자, 배당, 연금, 기타 소득까지로 더 확대되었다고 합니다. 이 점도 함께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것, 바로 신청 마감일입니다. 바로 오늘 8월 1일부터 딱 열흘 뒤인 8월 11일 월요일까지 신청해야만 지나간 7월분 보험료까지 소급해서 할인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만약 이 8월 11일이라는 날짜를 단 하루라도 넘기게 되면 7월분 혜택은 영영 사라지고 신청한 달의 다음 달부터 조정 혜택을 받게 됩니다. 시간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9월 1일에 신청해야지 하고 생각하는 분이 계시다면 물론 9월분부터 할인을 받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지나가 버린 7월분과 8월분의 할인 혜택은 다시는 돌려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런저런 날짜를 고민하지 마시고 이 영상이 끝나는 대로 바로 신청을 준비하셔서 늦어도 8월 11일 전까지는 반드시 신청을 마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시기를 놓쳐서 8월 11일 이후에 신청을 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7월분을 소급해서 적용해 줄까요? 안타깝게도 그렇게 해주지 않습니다. 지나간 것은 지나간 것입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재작년 소득보다 작년 소득이 더 줄어들어서 매달 10만원씩 건보료를 덜 내도 되는 상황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럴 때 8월 11일까지 신청을 하면 7, 8, 9, 10월 총 넉 달치, 즉 40만원을 할인받을 수 있는 것인데 8월 11일을 넘겨 9월에 신청하게 되면 7, 8월 두 달치인 20만원은 그대로 더 내야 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이 조정 신청을 아예 하지 않으면 단 한 푼의 혜택도 받지 못하고 그대로 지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정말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제가 건강보험공단과 통화를 해보니 이 점을 꼭 당부하시더라고요. 만약 24년도 대비 올해, 즉 25년도 소득이 많이 오를 것 같다고 예상된다면 이 조정 신청을 안 하는 것이 오히려 낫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조정을 받아서 건보료를 적게 낸 만큼 나중에 26년도 11월에 일괄적으로 더 많은 금액이 부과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조정 신청은 24년도 소득이 줄었고 25년도 올해 소득도 줄거나 24년도 소득과 비슷할 것 같은 분들께서 신청하시기를 추천해드립니다. 만약 24년도 소득은 줄었지만 올해는 사업이 잘 되어서 작년에 비해 소득이 크게 오를 것 같다고 하신다면 오히려 내년 11월에 한꺼번에 많은 금액을 토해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다는 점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그러니 이 점을 신중하게 고려하셔서 소득이 낮아지신 분들만 신청하실 것을 거듭 당부드립니다.
그렇다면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이 중요한 조정 신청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반드시 필요한 서류부터 챙기셔야 합니다. 바로 24년도 소득금액증명원이라는 서류입니다. 이 서류는 지난 7월 1일부터 발급이 가능해졌으니 지금 바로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름이 조금 어렵게 느껴지시나요? 쉽게 말해 작년 한 해 동안 당신이 이만큼 벌었다고 나라에서 공식적으로 확인해주는 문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소득금액증명원은 국세청 홈택스 홈페이지나 가까운 세무서를 직접 방문해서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가장 중요한 무기인 소득금액증명원을 준비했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건보료 조정 신청을 할 차례입니다. 신청 방법은 온라인과 오프라인 모두 가능합니다. 먼저 온라인 신청 방법입니다. 공동인증서나 금융인증서 또는 간편인증서가 있으시다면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나 더건강보험이라는 모바일 앱을 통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나 앱에 접속해서 로그인하신 후 보험료 조정 또는 소득 정산과 같은 메뉴를 찾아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미리 준비해둔 소득금액 증명원 파일을 첨부하여 업로드하는 방식으로 간단하게 신청을 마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온라인 방식이 없으시거나 복잡하게 느껴지신다면 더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가까운 건강보험공단 지사를 직접 방문하는 것입니다. 지금 바로 서류를 준비해서 늦어도 다음 주 초까지는 신청을 마치셔야 합니다. 가실 때는 아까 준비해둔 소득금액 증명원과 본인 신분증을 반드시 함께 챙겨가셔야 합니다. 공단에 도착해서 번호표를 뽑고 기다리셨다가 차례가 되면 창구 직원에게 건보료 조정 신청하러 왔습니다 라고 말씀하시고 준비해간 서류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만약 거동이 불편하시거나 직접 방문하기 어려운 상황이라면 우편이나 팩스로도 신청이 가능하다고 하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이야기를 더 해볼까 합니다. 박 사장님과 같은 시장에서 과일 가게를 하시는 최 사장님이 계셨습니다. 최 사장님 역시 작년에 장사가 잘 되지 않아 소득이 많이 줄었습니다. 박 사장님은 7월 초에 바로 건보료 조정 신청을 마쳤습니다. 그래서 지난달에 나온 7월분 고지서부터는 작년에 줄어든 소득을 기준으로 계산된 한결 가벼워진 보험료를 낼 수 있었습니다. 반면 최 사장님은 그런 게 있었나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바쁘다는 핑계로 또 서류 떼고 신청하는 게 귀찮다는 이유로 7월을 그냥 보내버렸습니다.
이제 마감일이 코앞으로 다가왔지만 여전히 미루고 있습니다. 만약 최 사장님이 8월 11일을 넘겨버린다면 똑같이 소득이 줄었고 똑같은 제도의 혜택을 받을 자격이 있었지만 신청이라는 작은 행동을 미루었기 때문에 박 사장님이 아낀 몇 달치의 할인액을 그대로 더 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지어낸 이야기가 아닙니다. 실제로 우리 주변에서 얼마든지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정부의 복지 혜택이나 지원 제도는 대부분 이렇게 신청주의를 원칙으로 합니다. 내가 먼저 손을 내밀지 않으면 아무도 먼저 손을 잡아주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이 건보료 조정 신청은 소득이 감소한 지역가입자뿐만 아니라 월급 외에 다른 소득이 있는 직장가입자에게도 해당됩니다. 자신의 상황을 잘 살펴보시고 작년에 비해 소득이 줄어든 부분이 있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8월 11일 전까지 신청하셔야 합니다. 자, 이제 내용을 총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작년 24년도 소득이 그 전년도 23년도보다 줄어드신 분들은 건보료 조정 신청을 통해 7월분부터 미리 보험료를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 이 혜택은 가만히 있으면 아무도 챙겨주지 않으며 반드시 본인이 직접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습니다. 셋째, 7월분부터 소급 적용을 받으려면 마감일인 8월 11일 월요일까지 반드시 신청해야 합니다. 넷째, 신청 시에는 24년도 소득 금액 증명원과 신분증이 필요하며 가까운 건강보험공단 지사를 방문하거나 인터넷, 팩스 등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올해 25년도 소득이 작년보다 크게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는 분들은 신청하지 않는 것이 더 유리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명심하셔야 합니다. 혹시라도 오늘 설명해드린 내용 중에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자신의 경우가 조정신청 대상에 해당하는지 헷갈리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국민건강보험공단 대표전화인 1577-1000번으로 전화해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을 꼭 추천해드립니다. 오늘은 건보료 조정 신청 마감일에 대해 긴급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작년에도 소득이 줄어들었고 올해도 소득이 줄거나 비슷하다고 예상되시는 분들이라면 시간이 얼마 없으니 서둘러서 8월 11일까지 꼭 신청하시고 7월분 혜택까지 모두 받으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끝나자마자 바로 신청 준비를 시작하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우리 어르신들께 더욱 유익하고 힘이 되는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편안한 하루 보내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저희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